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작가에 관한 질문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등으로 역사소설로 국내에 가장 유명한 김진명 작가에 관한 질문입니다. 사실에 바탕을 둔 역사소설을 이십 편 이상 집필하였고 역사 사실을 바탕으로 한 소설을 많이 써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대한 중국의 동북공정 이후에 남북 통일에 대비하는 등의 목적으로 소설 고구려를 쓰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고구려 관련 자료가 거의 없어서 다른 바탕을 가지고 그 자료를 찾아서 쓰는데 지금 십 년 넘게 소설 쓰는 작업을 하고 있고 현재 집필한 것이 일곱 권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팔 권에서 십 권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 내용은 광개토 대왕의 이야기라고 예고되고 있습니다. 아직 집필 중에 있습니다. 집필 이전에 광개토 왕 비문 자료를 추적해서 임나 일본부의 허구를 알려서 일본 교과서를 수정시켰고 드러나지 않은 구한말 명성왕후 역사도 찾아서 책으로 출간하였고 사실적으로 역사를 나라에 알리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행적은 남다른 받아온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부자로서 어떻게 바라보면 되는지 질문 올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 제가 그 영화에 그 몰두할 때 그 심정은 에고가 아닌 참나로서 들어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참나, 영화에 몰두하는 만큼 나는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악당이 되기도 하고 열망하고 갈망하고 하는 건 영적 기운으로 받았기 때문에 감독한테 그러한 시를 준 것이고 또 작가한테 그러한 시를 준 것이며 영화 배우한테 그 연기를 다하도록 시를 준 것이에요. 그건 누구나 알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 시대를 대변하는 배우는 그러한 영감을 뱉고 나오는 것이죠. 음식을 만드는 이들은 음식의 대신이 있어요. 글 잘 쓰는 이들은 글문 대신이 있는 것이고, 남의 병을 잘 고쳐주는 것은 양령 대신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지리를 잘 보는 이들은 지리도 법 대신들이 있는 거고, 그러한 대신들이 나의 보이지 않는 기운에 실어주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서 특출난 것이에요. 그래서 기운이 있다, 기운이 없다, 기운이 떴다 하는 것은 네가 그에 따른 삶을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따라 갖고 영 다른 방향에 나밖에 모르는 에고적 참의 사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기운이 없는 것이라 그는 그러한 대신들이 떠난 것이에요. 영적 차원이든 무슨 차원이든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은 하늘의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글문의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남들이 못 쓰는 그러한 길을 파고 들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데를 금문도인, 글문대신, 그것도 작은 글문대인이나 글문도인이 아닌 무지 큰 대신이 서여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대신들이라고 해서 공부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또 대신들도 공부 중에 있어요. 누구를 통해? 내 자손을 통해 벌어지는 모든 환경을 통해 습득하는 게 대신들이에요. 우리는 죽은 영혼들도 본줄 찾아 본향으로 돌아가면 본향에서도 공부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근데 어떠한 것을 얼마만큼 올곧게 알고 있느냐, 선순환의 개념을 알고 있느냐, 때가 되어 수구 세력이 있고 이 뿌리에 고려 오백 년, 조선 오백 년, 하나된 민족국가 일천 년 동안에 이 반도 대한민국은 썩어 있어 썩어 있는 이 토양을 바꾸기 위한 작업은 대자연이 시작하는 것인데, 어떻게 대자연이 그 토양을 바꿀 것인가? 토양이란 그 육생의 생명체를 말하는 것인가? 지수와 풍체로 돌아가는, 아니 영원 불멸한 인의 기운을 교체시키는 것에 있는가?
대자연은 사, 그, 그 활동의 주체라고 한다면 지수화풍으로 돌아가니까 영원 불멸의 인기는 운용의 주체인 것이죠. 그래서 자연은 인간하기 나름인 것이고, 인간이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 자연은 그대로 인간에게 그만한 이로움을 줄 수 있는데, 인간은 순수 인간의 욕심으로 내 육생을 위해 자연을 그 개발한다라는 것으로 인해 훼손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훼손시키는 자는 그게 훼손이 되는지를 몰라요. 왜 모를까? 인류 공용에 이바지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시멘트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 강원도의 많은 양회들, 시멘트를 할 때 많이 건설에 그 이바지하는 것이고 외국 수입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이로운 것이라는 생각에 갖고 있어요. 그게 옳은 생각이기도 하지만 치우친 생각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연을 그만큼 썩어 들어가게 만들고 있어요. 자, 김진명 작가 고구려? 그러면 그것을 알아야 돼요. 이 고조선 건국. 왜 오천 년 전에 고조선 건국이 어느 날인가 하늘에 뚝 떨어져서 한민족이 건국한 것인가? 고조선을 건국한 이후의 차원의 삶이 무엇인지 모르잖아요. 쫓기고 쫓기어 건국한 게 고조선이고, 더 이상 몸통에서 밀려나지 않겠다고 결연한 의지를 세워 건국한 게 고조선이고, 그리고 지나, 지난날의 삶을 알았기 때문에 고조선의 건국 이념이 뭐예요? 홍익인간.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리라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롭게 살아가야 할 이들이 이롭지 못한 삶을 살아간다면 사회의 기운에 정의 기운은 눌려 쫓기고 쫓기어 쫓길 수밖에 없어요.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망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몸통에서 밀려와서 더 이상 밀려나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로 건국한 게 고조선이고, 고조선 패망 이후에 이 압록강 두만강을 넘어온 이 반도에는 열국이 열어졌었어요. 열국시대의 개념을 가만히 보십시오. 어떤 개념이 있어요? 천부경에 순환의 개념이 숨어져 있어요. 열국에서, 구국에서 하나된 민족국가를 이룰 때까지 그 차원이 천부경 숫자의 개념과 다르지 않고, 니네는 이렇게 바뀔 때마다 어떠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을 잊어먹고 살아왔어요.
덕으로서 나아갈, 아, 도로서 나아갈 길을 바뀌었다면 덕으로서 하나 되어 나가야 하는데 힘으로 융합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천부경이 주는 공의 차원이 무엇인지 쉽게 얘기한다면 길이는 삼천리, 이거는 공의 차원이었다. 공의 차원에서 열국에서 모든 게 팔국에서 칠국에서 육국에서 오국에서 사국에서 삼국에서 이국에서 하나의 민족국가를 세울 때까지 진짜 하나 되기 위한 행위를 다 했느냐? 덕으로서 하나 되기 위한 노력을 다 했느냐? 아니요. 못했다는 것이에요. 힘으로 하나 되어 살아왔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의 깊이를 몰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를 건국하기까지는 외세의 힘을 빌려 싸웠다는 얘기죠. 때로는 대륙의 힘을 빌리기도 했었고 때로는 해양의 힘을 빌리기도 했었어요. 힘의 논리로. 공에서 시작해 구의 차원까지 이루어 나가는 차원의 수가 뿌리민족이 하나 되어 나가는 수의 차원과 다르질 않아요. 천자천손이 살아가는 곳이라. 그 어떻게 덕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 될 수 있는가? 이거의 관념은 없었어요. 힘으로서만 오로지 의지를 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운용의 주체 뿌리민족이라는 것이에요. 힘으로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민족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어디에 있어? 하나 되니까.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에 힘입어 하나 되니까 이때는 오랑캐는 누구고 왜구는 누구고, 그렇죠? 그 중심은 누군가. 그거에 빠졌고 그 논리에 헤어나오질 못하니 도움을 줬던 모든 민족이 어떻게 되겠어요? 사가 되고 적이 되어버렸어요. 이 근본을 알아야 돼. 우리가 왜 밀려서 열국에서 시작되어 일천 년 동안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를 건국했을까? 그게 일천 년이었어. 그게 천부경의 수의 차원이라는 걸 생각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된 민족국가 고려, 조선, 도합 일천 년 동안 이 뿌리를 썩혀버렸어. 도합 이천 년 동안 하나 되어 나가는데 더 오래 두면 썩히기 때문에 새로운 기운을 불어넣기 위해 지판의 기운을 바꿔야 했어요.
잘 보세요. 일본의 기운. 잘 보세요. 미국의 기운. 태평양 건너요. 일본은 날일자예요. 근본 문자고. 빛의 근본이 서려 있어요. 일본은. 서양의 기운. 태평양 건너 바로 누구에는 뭐가 있어요? 격가지의 핵심 미국, 다민족 국가가 있잖아. 다민족 국가는 육색 물질 문명을 이루어 갖고, 이것은 육색 물질 문명은 일본에게 햇살입니다. 일본에게 빛이고 일본에게 광명이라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죠. 메이지 유신을 통해 갖고. 하지만 한국과 중국은 쇠국청장을 썼어요. 한국과 중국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라는 것이죠. 중국과의 그 물의 경계는 바다, 그 용왕의 기운이지만 중국과 핵, 그, 그, 그 가해 몸통 소련과는 민물의 관계예요. 육의 생명을 실어 올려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면 과연 그들이 그러한 짓을 했겠느냐는 거지. 아무리 훌륭한 대신에 대신의 기운을 밀어준다고 해도 그 근본의 원리를 찾지 못하면 원한을 지고 탓만 한다는 것이죠. 사회의 기운은 무엇이고 정의 기운은 무엇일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됐는데 어떠한 삶을 살지 못해 이러한 표적을 받아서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뿌리가 살 때만이 중국이 살고 소련이 살고 몽골이 살아요. 우리가 어려워지면 중국도 어려워지고 몽골도 어려워지고 소련, 어, 러시아도 어려워지는 것이죠. 왜 남 탓하지 말아라고 했을까? 내 앞에 있는 내 모습이라 왜 했을까? 너도 그를 통해 네가 발전하는 것이고 그를 탓한다면 그가 너한테 보내는 다잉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그게 표적의 메시지. 그거를 읽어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읽어내지 못할 때 나의 부족함이 무엇이고 나의 그 다하지 못한 행위가 무엇인지 그때서는 나타나는 것이에요. 대신들이 공부가 됐다. 내 생각에 치우치자. 너는 왜 나를 때렸냐? 때리지 마 하고 같이 힘으로 맞서고 그 역사를 뒤바꾸려 한다면 싸움밖에 안 합니다. 물론 그들이 우리를 쳐내려온 계기를 만들어 준 게 우리예요.
힘없는 우리를 왜 쳐내려 왔냐? 맞서고 맞짱 떠봤자 창피한 노릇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나를 어떻게 유혹할지는 모르지만 소녀상은 그만 세웠으면 좋겠어요. 세계 곳곳에 왜 소녀상을 그만큼 세워? 소녀상을 세운다는 건 우리 조상을 욕되이 하는 거지. 우리가 우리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의 딸 자식을 팔아먹은 거 아니에요. 떳떳지 못한 역사, 바르지 못한 역사. 왜 우리의 조상의 역사를 더 욕먹이는 행위가 소녀상을 세우는 행위인데 왜 자꾸 그 분별 없이 그딴 짓만 해대는지 모르겠어요. 하나 되어 살아가는 세상에 무엇이 좋은 게 있다고 그것을 왜 따질까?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운용의 주체는 누구이고 활동의 주체는 누구인가? 아쉬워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이들에게 아쉬움을 채워줬다면 그들이 과연 표적적인 행위, 해코지를 했을까? 대신들도 이와 같은 걸 공부하지 못하면 모릅니다. 대신들도 천상에 올라가면 공부합니다. 그에 따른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식이 공부되는 만큼 대신들도 공부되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우리 도반님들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도반님, 그 조상 서인들도 함께와 지금 이 대자연의 법문을 듣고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면 그에 따른 공부를 더 해나가는 것이죠. 무엇을 얼마 많은 진리를 알고 있을까? 그들은 때가 되면 그러한 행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일본은 썩어버린 그 반도의 지판을 바꿔놓기 위해 일제 삼십육 년이라는 행보를 걸어왔고, 그를 통해 우리는 수구의 세력, 꼰대의 세력, 바뀌지 않는 틀에 박힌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들을 이 땅에서 물러나게끔 할 수 있는 그 행위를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건 대자연이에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고. 그래서 그들은 이 땅의 수구 세력을 내쫓기 위해 일제 삼십육 년이라는 억압을 가했죠. 일 차 세계대전, 동북아를 알리기 위한 것에 있고, 이 차 세계대전으로 발발된 대동아 전쟁, 이거는 미국이 참전한 계기가 된 것이죠. 하와이를 건드렸다. 하와이는 하늘과 땅에 연결하기 위한 연계점이다. 그로 인해 미국, 격가지의 핵심 미국이 참전을 해서 동북아의 땅에 지판들을 들썩이게 만들어 놓고 이 차 세계대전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그들의 행위를 다하기 때문에 히로시마, 히로시마하고 어디야? 나가사키에 핵폭탄 두 개 맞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돌아가고 오 년 후에 이 땅에는 마지막 전쟁이 일어났어요. 동족상쟁 육이오. 자, 동족상쟁 육이오. 마지막 수구 세력을 없애버리기 위한 마지막 과정이었어요. 틀에 갇힌 관념적인 사상에 빠졌어요. 공자활, 맹자활. 선순환의 개념과는 전혀 무관한 차원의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되지 못했어요. 치우쳤어요. 누구는 왜구고, 누구는 오랑캐고, 누구는 명나라는 우리의 핵심이니 떠받쳐야 한다는 잘못된 사고와 사상으로 인해 썩어버렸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운영주체로서 이로운 삶을 다 살고자 했다면 그러한 행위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롭지 못했기 때문에 성공한 후에 회사가 망하는 것이고, 그 삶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업장에 간판을 걸어놓고 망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는 소리가, 성공했다면 성공 이후의 삶이 무엇인지 알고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쳤고, 업장에 간판을 걸었다면 간판을 걸어놓은 후의 삶은 무엇인지, 어떻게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이 무엇인지 그것을 일깨워주기 위한 것에 있어요. 선순환의 모든 개념이 막혔기 때문에 우리는 뿌리로서 뿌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해요. 뿌리는 몸통을 통해 가지를 일깨워줘야 되는데 그 행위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받아야 했던 표적인 것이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손노상 제발 그만 세워라. 우리의, 우리 조상들이 잘못 살아온 삶, 욕먹히는 것은 결국 내 얼굴에 침 뱉기라는 것이에요.
왜 이거를 깨우치지 못하는지. 물론 민족의 자긍심을 세워주는 건 좋은데 인육을 위한 자긍심을 세워줄래? 인기를 위한 자긍심을 세워줄래? 아니면 물아일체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자긍심을 살아줄래? 물아일체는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에요. 일어나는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듯이 그들을 배척하고 그들을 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들은 그에 따른 행위를 다했을 뿐이고 앞으로 이러한 일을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인육을 위한 육생물질 문명의 개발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결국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은 스트레스 받지 않는 것입니다. 치유의 공간, 치유할 수 있는 그러한 대안을 만들어냈는가. 모든 육생의 물질 문명은 해양을 통해 반도로 돌아왔으면 이 반도에서 그 육생 물질의 정신양을 실어 갖고 대륙으로 올라가는 횡단열차를 어떻게 만들어 운행할 것인가. 그게 소통이라는 것이에요. 대륙 횡단열차. 이게, 이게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하는 얘기죠. 뿌리에서 시작을 해서 핵심 몸통 중국, 가해 몸통 러시아를 통해 돌아간다면 이보다 더 멋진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김진명이라는 작가는 아주 훌륭한 작가이고 그에 따른 열정이 있는 작가예요. 누가 뭘 할 수 없고 범접하지 못한 민족혼이 불타고 있는 작가임에는 분명한데 상대적으로, 상호적으로, 상대성으로 모든 일은 일어난다. 인간은 사와 정, 적대 보완적 관계이라. 운용의 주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활동의 주체 행위가 바뀐다. 근본은 여기에 있는 것이다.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해 우리가 받은 표적이라는 사실. 이거를 안다면 앞으로 우리 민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덕된 삶은 무엇이고 또 덕된 삶을 위해 밝혀나가야 하는 그 길은 무엇인지 이것을 깨우쳤다면 그에 따른 삶을 살아가게끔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 질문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